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진짜 잘 먹었는데, 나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학교 매점에서 끓인 라면을 팔았거든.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서 1,000원이었거든. 1,000원? 매점 아줌마들 인상 막 팍팍 쓰면서 <laughs> 그냥 그랬는데, 근데 그것 때문에 자꾸 쉬는 시간 10분이란 말이야. 쉬는 시간 10분인데 그거를 먹는다고 이제 늦으니까 없앴어. 그래서 막 보통 좀 애들이 수업 좀 빨리 끝나는 애가 먼저 가서 막 3개 시켜놓고 막 그랬단 말이야. 남자 고등학생 거의 그냥 흡입기야, 흡입기. 진짜 하면은 그냥 반 사라지고, 그 아줌마들도 이제 주문이 이제 정신 없으니까 계속 그냥 끓이는 거지. 계속 끓이고 계속 끓이고. 그러다가 이제 수업 안 들어가는 애들 있잖아, 가끔. 거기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먹고 그러지. 근데 그게 고1 때 없어졌어. 수업들을 하도 늦으니까. 아직도 그 맛이 기억나네.
시간 마이너스.
오케이. 뭐라든 질 것 같다고? 너는 마인드가 썩어 빠졌다. 아니, 왜 빼는 거야, 자꾸. 아니, 누가 자꾸 백핑을 쳐, 어떤 놈이. 응? 어떤 놈인데. 뭐라든 질 것 같다고 저 씨부리던 그 새끼지? 아니, 왜 가고 있는데 지 혼자 백핑 치고 저렇게 게임에 분탕을 놓냐? 잘못했으면 죄송합니다가 나와야 되는데 팀원들이 뭐라 하니까 어쩌란 거지. MZ식 화법. 지금 나가라 그냥. 보니까 지 혼자 인베 때 뒤로 뺐어. 다 가고 있는데. 그런 놈 정지 안 시키고 뭐하나. 오, 게이득. 아, 확실히 렐이 이게 겁나 좋아. 챔프가 렐로 사기쳤다. 그렇지.
아이고. 난입은 썼겠지? 오케이. 오! 제발. 오케이. 탑이 이겨주고 있다. 저건 좀 의미가 있어. 라인이 두 개 이기고 있고 하나는 지고 있고. 이길만 한데? 아까 탑 역갱이 좀 컸어. 다행이다. 이거 탈진 매겨갖고 살았네. 아, 이게 시계 썼어야 되는데, 이건. 이게 쌍텔이거든? 막아봐. 시간만 끌어. 그렇지, 잭스, 보여줘. 아! 뻥. 이건 바로 가면 되겠다. 잠깐만. 나 이거 뺏기는 줄 알았네. 아니, 레라, 빼, 빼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.
빼면 이득. 왜 그래 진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템 벌써 졸업했어. 22분에 풀템이야. 템 또 던져? 저거 어떻게 갖고 올만 하지 않냐? 칼리야? 아, 얘 잭스가 죽었네. 잭스는 우리 팀의 소울 같은 존재라 없으면 더 못 가는데. 어딜 어딜 지나가지 마. 뭐야.
집중하세요.
야, 그거를 안 넘어오냐. 와, 얘 쌀 얘는 진짜 못하긴 한다. 뭐야, 여기 졌어? 이거 일부러 사일 옆에 있길래 각준 건데. 너는 던져서 지는 게 아니구나. 이렇게
흔들리지 마라.
필드 한가운데 있으면 이거, 찾았다. 점프, 오케이. 푹! 촥! 뭘 죄송합니다야. 네가 어떤 인간인지 우린 다 봤는데. 응? 응? 네가 어떤 인간인지 우린 다 봤는데, 응? 게임 이기니까 죄송하대. 저거는 사과가 아니죠. 대놓고 지겠다고 갖다 박고 채팅도 쳤는데 이거 신고하면 정지 먹겠지? 안 먹으면 안 되겠지?
내 거. 와, 저게 살아? 와, 이게 저게 사네. 뭔가 스펠을 너무 아끼긴 했어. 어? 이걸 오네?
퍼스트 블러드.
지독하다. 어? 근데 이걸 bottom이 뚫어주지도 않아. 얘 싸우겠다. 안 싸울 수가 없어, 이거는. 이거 안 싸운다? 그냥 카직스가 보살이야. 밀어내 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개꿀. 카직스 저것도 못 먹었거든, 아직 레드. 근데 나는 6캠프가 다 남았어. 야, 쟤 열받아서 그냥 top으로 바로 뛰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꺼져. 레드는 맛있게 먹으마. 미친놈이네, 이거 그냥. 그냥 찍고 그냥 딜교환을 막 해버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속상해서 어떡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걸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감정적으로 봤는데 상대가 카직스가 화가 난 게 딱 보이지 그냥. 좀만 더 패면 내가 이거 마무리 해줄 수 있는데. 그렇지.
아군이
어?
학살 중입니다.
가잉. 아니 왜 들어갔어? 미천한 중생아, 날 믿지 못하였구나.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카직스. 레드 떠있을 시간이라 top밖에 없어. 그렇죠. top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기를 했는데도 당하면 할 말이 없는 거야. 탈론이 자꾸 나보고 쫓아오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어디 봐. 어디 봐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토킹 좀 그만하자, 탈론아. 에이, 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bottom 잠깐 사려야지. 카직스가 내려가는 게 보였으니까. 과연 사릴라나? 게임을 저렇게 하는 게 카직스가 망해가지고 어차피 망한 거 두 번 망하느니 세 번 망하느니 똑같다. 그냥 그래서 그냥 막 박으면서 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top이 그냥 계속 당해주니까 저길 계속 가는 거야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런 것들, 응? 저런 것들이 문제야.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유리하니까 이제 내가 좀 던져도 상관없겠지 하는 이 뿌리 깊은 십몇 년째 계속되는 저는 이기주의. 저걸 없애려면 점수를 다 따라주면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. 뭐 하는 거야. 잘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맞췄다. 두 대 다 맞췄는데?
꼴값을 떨고 앉았죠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유리한 게임에 지 혼자 293하고 앉았어 그냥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네 터졌네.
적 트리플 킬.
그래, 한 5분 전에 끝났어야 될 게임이 요네 같은 놈 하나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그게 근데 남 일이 아니야. 여러분 랭크에도 이런 놈 있어 무조건 하나씩.
제압되었습니다.
점멸이 없는데? Q 돌아. 오케이.
더블 킬.
<laughs> 진짜. 응? 되겠냐 그게 자식아? 응? 되겠냐고. 아니 이런 서렌까지 올렸네? 이거 나도 눌러줄까? 원래는 이렇게 해야 맞는 건데 저런 애들은 올라가면 안 되는데 저런 애들이 근데 이런 팀을 만나서 이기니까 문제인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 Double kill. Double kill. Triple kill.
이 잘못된 게임 아니냐? 응? 이런 놈이 게임 이겨. 어? 이게 잘못된 게임이지. 저렇게 하고 이기면 점수를 까야 돼. 이게 안 까는 이상 달라지지 않아 이 게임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늘상 강조하는 거 있죠. 이기려고 하는 4명보다 지려고 하는 1명이 세다는 거. 이 게임이 그래갖고 이게 병들어 있는 거야. 결국 그렇게 카직스를 잘 괴롭혔는데도 불구하고 카직스 이거 하면 5코어 나오겠네.
뿅. 야, 진짜 개망게임이다. 요네 같은 놈도 게임을 이기네.
소환사의 게임이
점수를 다 따로 줘봐라. 저렇게 망나니 짓을 하냐. 넌 이거나 많이 먹고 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이거 바위가 던졌다. 아, 진짜 마이 새끼 저 혼자 개 맞으면서 막 뺑뺑 치는 거 진짜 개패버리고 싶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얘 숨도 못 쉬고 발리네. 야, 이거 남았어. 이걸 깔리는 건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메이징 하네 그냥. 탑이 쓰레기 라인이라 이거 게임에 영향력이 잘 없는데 이 정도로 털려버리면 또 말이 다르거든? 마이가 이해가 된다고? 마이는 이해하면서 왜 내 마음을 이해 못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이 동네는.
CS가 130대 65인데 이거 봐, 템 간 거 봐. 사이드 이기지도 못하면서 선파자를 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 얼마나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선파자는 사이드를 이길 수 있는 존재한테 이제 주어지는 특권 같은 건데 마이까지 간 건 진짜 웃음벨이네. 그 백핑은 왜 치는 겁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이거 그랩을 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징크스를 1,000원 먹었다. 이게 쓰레기템이라니까 지금? 얘가 이게 사이드 갈 지금 그런 함량이 아닌데 이게 본대 와갖고 나랑 징크스가 이제 판 깔아놓으면은 그거 잡아먹고 파야 되거든? 어차피 쟤는 한타를 해야 돼. 이 사이드를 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. 저 자리에 신화템 하나만 더 올려도 훨씬 세지겠다 야. 난 할 일 다 했어. 난 할 일 다 했어 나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
이거 들어와줬다. 이런 징크스가?
제압되었습니다.
드레 쪽으로 밀어야지 쓰레쉬야.
적이 학살
마이 또 죽었어 여기서?
중입니다.
정말 레전드구나. 이거 안 파나 근데? 아니 사이드 지는데 이거 선파자 들고 있는 거 진짜 샷건 맞았니? 그래서 뭐하냐? 아니 어우씨. 용아. 근데 사이드 가는 거? 갱플은 이해하겠어. 내가 100번 양보해서 갱플은 이해한다. 넌 뭐야?
마이 어딨냐? 응? 마이 뒤늦게 줍줍이하러 합류. 그렇다면 이 신파자는 어떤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일까요? 오늘의 퀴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쓰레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 아까부터 뒤집기 이상하게 쓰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탈진이 저기 빠져갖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겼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걸 이기네. 주고 싶은 놈이 없다, 근데. 근데 이건 주고 싶다.